오늘은 항암치료와 염증 제거 작용이 탁월한 작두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작두콩은 콩깍지 모양이 작두와 비슷하여 이름이 붙게 되었고 임금님 콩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콩알의 크기가 일반 콩에 비해서 다섯 배에 이를 정도로 거대한 크기를 자랑하여 콩 중에서는 제일 으뜸으로 손꼽힙니다. 그리고 일반 콩과 서리태에 비해서 다섯 배가 넘는 항산화 성분들을 가지고 있으며 여기에는 히스티딘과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등이 고루 함유되어 있습니다. 작두콩 맛은 약간 쓰고 따뜻한 편이고 위와 신장, 비장에 작용됩니다. 먼저 실험을 통해 항염증작용과 조혈증진작용, 면역증진작용이 밝혀져 있고 비염과 천식 암세포 성장 억제작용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평생 닳고 살아온 비염과 천식의 작두콩을 식수처럼 꾸준히 달여 마시고 이, 삼 개월 만에 완치한 치료자가 있었으며 만성기관지염을 작두콩으로 치료한 사례가 있기도 했습니다. 이때 묵은 작두콩을 약한 불에 말려서 가루를 낸 다음에 십일 그램을 술과 함께 먹으면 효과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대전대학교에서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는 전립선암에 대한 연구에서 암세포 사멸 및 성장 억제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국내 전립선암은 오십, 육십 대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병으로 유전적 가족력이 있는 집안은 그렇지 않은 집안에 비해서 발병 가능성이 여덟 배 정도 높다고 합니다. 또한 비만과 대사성 질환의 관련성이 크고 최근에는 화학약품과 중금속 노출 등의 유해물질에도 연관성이 밝혀지기도 했으니 가족력이 있으신 분은 미연에 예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식품과학회지에서는 폐암과 대장암, 유방암의 세종에 대해서도 효과가 있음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이중 폐암세포 증식 억제 효과는 이 점 팔 배, 대장암은 팔 점 구 배 억제율을 보였고 유선암은 삼 점 칠 배 억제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작두콩은 제조에 따라 인간 암세포주의 증식 억제 등의 다양한 기능성을 향상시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경희대학교 실험에서 작두콩 추출물을 알코올 위염에 투여하면 위점막 손상과 위액 분비, 염증성 인자에 대해서 보호효과가 크게 작용되었습니다. 또한 위장 보호효과의 기능성을 입증시켰으며 위 손상 면적을 유의적으로 감소시켜 작두콩은 술중독으로 인한 알코올성 위염을 억제시켰습니다. 이는 저용량보다는 고용량을 섭취하였을 때 그 보호효과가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최근 육십 세가 넘는 한 아주머니가 일 년 정도 작두콩차만 계속 달여 먹었더니 위염과 십이지장궤양이 깨끗이 나았다고 방송이 되기도 했습니다. 위염은 위에서 염증이 생기는 병으로 심하면 출혈이 생기고 위암의 전단계라 할 만큼 매우 위험한 질환인데, 손상된 위점막에 작두콩 추출물을 투여한 결과 위점막의 손상과 출혈이 현저하게 감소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위염과 위궤양, 십이지장궤양 등의 장건강 특효제로 현재 많이 이용 중입니다.
이런 위장질환에는 작두콩을 썰어 반그늘에서 말린 후 하루 십 그램씩 꾸준히 달여서 먹으면 효과를 볼 수 있고, 이때 양파 한 개를 껍질째 넣어주면 더욱 더 좋습니다. 그 밖에 신경통과 편두통에는 작두콩 뿌리 십팔 점 오 그램을 술로 달여서 먹으면 되고, 신장의 기능이 허약해져서 나타나는 요통에는 작두콩 두 알을 돼지콩팥에 넣고 이 퍼센트 싸서 삶아 먹으면 낫게 됩니다. 타박상으로 근육이 크게 놀라거나 다쳤을 때는 작두콩 뿌리를 보드랍게 짓지은 다음 술로 쪄서 아픈 곳에 바르면 되고, 음식물을 삼키기 어렵고 신물을 토하는 증상에는 작두콩 꼬투리 껍질 십팔 점 오 그램과 반하 십일 그램을 물로 달여서 먹으면 됩니다. 작두콩은 따뜻한 성질로 체질에 따라서 과다 복용하게 되면 설사와 복통 증세가 일어날 수 있고 위열이 있으신 분은 복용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하루 다섯 알이고 일반인은 십 알 이내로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